꺼내주세요. 저 좀 꺼내주세요. 제발. 여기 어디야? 여기가 바뀌구나. 안녕하세요, 제주한바퀴입니다. 7코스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7코스 시작, 제주 올레 여행자센터 도장을 찍었고요.
제주올레 여행자 센터를 출발하여 법환포구를 경유해 월평까지 이어진 해안 올레다. 그동안 너무 험해 갈 수 없었던 두머니물 서건도 해안 구간을 제주올레에서 일일이 손으로 돌을 고르는 작업 끝에 새로운 바닷길을 만들었다. 총 길이는 17.6km이고 소요시간은 6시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
오늘 7코스가 기대가 되는 거는 조금 거리가 있고 힘들지 몰라도 수려한 관광명소가 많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외돌개부터 볼거리가 많이 있으니까 기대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골프 퍼팅 연습도 하시고 좋네요. 작가의 산책길. 올레길 다녀오신 분들이 가장 추천 많이 하는 곳이 바로 여기 7코스잖아요. 아, 좋습니다. 천지연 폭포가 보여요. 와, 여기 진짜 예술입니다. 잠시만 감상하시죠. 이쪽에 76시 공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저렇게 공원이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이랑 놀러 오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와, 가족 단위로 많이 놀러 오네요. 아이들 데리고 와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게 노네요. 오늘 날씨는 비 소식이 있는데 이 정도 날씨가 걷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또 이제 삼매봉을 잠시 올라갔다 내려올 것 같은데요. 좀 낮은 오름이에요. 여기는 서귀포 시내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한라산도 너무 멋지게 보이네요. 이렇게 보면은 한라산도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오름인 것 같네요.
뭐 보이지는 않아요. 여기 나무들 때문에. 오르막길이 있으며 내리막길도 있죠. 피톤치드. 또 내리막길로 이제 이렇게 내려가면은 금방 외돌개가 나올 것 같습니다. 대박. 내려오니까 여기 외돌개 황우지 선녀탕 주차장이에요. 일로 내려오네요. 와, 여기를 기준으로 이쪽은 유료, 우측은 무료거든요. 근데 무료는 많지는 않아요, 공간이. 그리고 유료 주차장을 하루 종일 하는데 2,000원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황우지 선녀탕으로 내려가는 입구입니다. 여기 카페 오픈했네요. 저번에 왔을 때는 문 닫았었는데. 황우지 선녀탕은 낙석 때문에 출입을 막아놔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볼 텐데요. 코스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문섬이 딱 있고요. 문섬이에요. 옆에 있는 곳은 새섬인데, 여기 새섬은 여기는 산책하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여기가 황우지 선녀탕 내려가는 길이에요. 지금 현재는 막아놔서 황우지 선녀탕을 갈 수 없는데요.
선생님, 선녀탕 가려면 일로 내려가야
아, 예, 근데 지금 막혔어요. 낙석 때문에. 예.
아, 지금 그럼 선녀탕 쪽으로는 못 가네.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도 여기가 가장 가깝게 황우지 선녀탕이 보이는 곳이네요. 바로 옆에 외돌개가 있어서 관광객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주시는 곳이에요. 여기는 너무 좋은데 밑에까지 내려가기에는 많이 위험하고요. 저기 황우지 12동굴 잘 보이네요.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여기도 굉장히 아픈 역사가 있어요. 제주도는 4.3 사건도 그렇고 아픔이 참 많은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 물색이 정말 예쁘죠. 여기서도 살짝 보이거든요. 아, 좋다. 아, 시원해.
외돌개는 산책로 따라서 가다 보면 방향에 따라서 view가 다 달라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외돌개 전설 알고 계시나요? 하라방이 고기를 잡으러 배 타고 나가서 돌아오지 않아 가지고 할망이 서서 며칠을 기다리다가 그대로 돌이 되었다는 전설이 있는 곳이죠.
이봐 휴먼, 무려 40년간 이런 절벽에 가둬놓고 매일같이 배추만 먹이고 나도 이제 세상 밖으로 나가고 싶네. 휴먼, 나 좀 꺼내주지 않겠나? 아니면 구독이라도 좀 해주겠나?
아, 분위기 좋은 카페 있네요, 여기. 잉어도 있고. 여기 카페 view도 너무 좋은데요? 와, 17.6km에서 지금 현재 5km 왔거든요. 많이 왔네요, 그래도. 여기 컴포즈도 있네요. 밥 먹고 커피 하나 딱 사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전부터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봤거든요. 궁금했는데 올레길 코스에 있는 거죠, 지금. 먹고 가야겠어요. 밥은 너무 조금이다. 그냥 조금만 먹을게요. 내장이 5개 들어있네요. 깐양이 5개 들어있어요. 그래도 일단 맛은 보겠습니다. 깍두기에는 벌레가 들어있네요.
컴포즈 사왔습니다. view 좋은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양 많고 저렴한 이런 커피를 좋아합니다. 아까 제가 이제 내장탕을 한 그릇 먹었는데 10,000원이었어요. 보통 10,000원이라고 하면은 그 기대치가 있잖아요. 완전 관광객만 상대하는 그런 느낌을 받은 게 일단 깐양이 5개 들어있었고, 해장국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제가 절반을 남겼어요. 지금 되게 배고파요. 솔직히 배고픈데 더 이상 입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주로 가는 곳만 가다 보니까 이 현실을 잘 몰랐는데 이런 곳에서 밥 먹은 사람들은 막 바가지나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우리부터 좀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관광객들한테 왜 제주도 바가지 프레임 씌우냐 말하기 전에 개선을 해야지. 저렇게 계속 장사하실 겁니까? 깐양 5개 넣고 그 내장탕이라고 그 파실 거예요? 아니, 최소한 제가 한국인이면 그 공깃밥이라도 많이 넣어주시고 해야, 공깃밥 그거 조금 더 한다고 그렇게 남긴다고 그렇게 그거 되는 거 아니잖아요. 저렇게 계속 장사하면 제주도 아무도 안 와요, 진짜. 저라도 정내미 떨어져서 안 갈 것 같아요. 맛없는 거 맛있는 거 그거는 저는 둘째 문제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솔직히. 근데 최소한 양은 좀 적당히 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속상하네요. 맛이 없어도 저는 괜찮아요. 진짜 관광객 상대, 외국인, 중국인만 상대하려고 하시는 거면 그러면 저는 오케이입니다. 추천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 아무튼 사장님 죄송하고, 사장님도 만약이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조금 느끼는 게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속골로 갑니다. 아, 여기 코스가 예술입니다. 예술. 와, 진짜 제가 올레길 지금까지 꽤 많이 걸었지만 진짜 추천드립니다. 처음에 조금 힘들었어요. 오르막이 많아가지고. 외돌개 라인부터는 지금까지 계속 평지나 약간 내리막길 위주로 계속 오고 있는데 너무 좋네 진짜. 일단 속골까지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속골 왔습니다.
수량이 매우 풍부하고 골짜기가 깊은 계곡이 바다까지 이어진다. 마을 주민들이 여름 더위를 식히는 장소이기도 하다.
수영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름에 시원할 것 같아요. 주차장이 넓은 거는 아닌데 그래도 좋네요.
이 느낌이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범섬을 계속 좌측에 끼고 걸으니까 view가 너무 예술이네요. 가는 곳곳마다 정말 멋있습니다. 와, 시원하다. 오랜만에 숲길로 들어왔습니다. 와, 이거 자갈로 가면은 발이 많이 아픈데, 근데 나름 길을 좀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살짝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는 5코스 남원 큰엉이었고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테트라포트 설치하고 있네요. 오, 신기해. 여기 범섬 바로 옆에 이렇게 제스토리라고 소품샵이 있는데, 이곳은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렸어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구경하시기 좋습니다. 머크라. 와, 깜짝이야. 머리 크다로 봤어요. 순간 욱할 뻔했어요 지금. 이름을 잘못 지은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별로라고 생각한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다 너무 멋지고 다 이쁘고 좋습니다. 저 뭐 하는 데지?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자리 좀 잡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이게 아직 잡히는 그런 철이 아닌데 낚시를 저렇게 많이 하고 계셔가지고 보니까 자리돔만 잡고 계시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많은 이유는 보시면 이렇게 물이 빠지고 나서도 이렇게 물이 다 고여 있어요. 이런 바위 틈에 이런 데서 뭐 문어도 잡을 수 있거든요. 바위, 큰 바위 들쳐야 돼요. 낮에는 큰 바위 밑에 들어가 있고 바위를 들쳐야 돼요. 저렇게 뜰채로 잡는 게 아니라. 참 이런 곳은 또 기가 막히게 사람들이 또 알아가지고 찾아와요. 아, 요 노란 꽃 너무 이쁘다. 색깔이 진해가지고, 와, 초록색이랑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이쁘네요, 색감이. 이제 또 숲으로 들어가네요. 그래도 길은 너무 이쁘네요. 그쵸? 여기는 계속 해안길 따라 걷는 거라서 여성분도 혼자서 오기에 위험해 보이거나 그러지는 않네요. 그래도 올레길은 2인 1조로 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녕, 샴고양이. 안녕. 하루에 두 번 썰물 때마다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모세의 기적이라는 섬. 썩은 섬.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들어갈 수 있겠네. 이쪽 길 따라 이렇게 쭉 들어가면 되겠네요. 하루에 두 번? 저기 들어가서 낚시하면 프라이빗하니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7코스를 걷고 당분간은 조금씩 다른 걸 섞어서 할 생각입니다. 왜냐면 이제 진짜 제주도 놀러 오기 좋은 계절이라 해야 될 것들이 있어가지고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또 다음번에 7-1 코스 또 걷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맞다. 차에 가려져 있었는데, 와, 근데 여기 너무 멋지다. 뭐야? 아씨, 카메라 떨어뜨렸어요. <laughs> 다행히 카메라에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다행이다. 오후에 비 소식이 있더니 비가 살짝 올라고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완전 시내 나왔네요. 이제 프라다 치킨도 있고. 거기가 강정천이래요. 문어가 많이 잡힌대요. 하, 텐션이 좀 다운되는데 텐션 좀 한번 올려볼게요. <laughs> 아, 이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aughs> 올레길 임시 우회 공사 중이라서 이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마지막 휴식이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조금만 가면 되니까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laughs>
포기해.
어? 뭔 소리야 이게?
포기하라고. 포기하면 편해. 배추 줄까?
누구야?
배추 줄게. 포기해.
이거 다 와가는데 무슨 포기를 하라는 거야? 포기 안 하거든요.
안 낫긴 해.
다 와가는구만.
아까비.
오후에는 비가 온다고 하더만, 기상청이 웬일로 맞았네요. 비가 조금씩 오고 있네요. 근데 왜 나는 비를 안 맞는 거지? 뭐지? 여기 있네. 다 왔습니다. 결국 해냈습니다. 오늘도 7코스 완료했습니다. 27,000보 걸었고 20.7km 걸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걸었고요. 오늘 7코스를 완주한 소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풍경도 좋고 생각보다 초반을 제외하고는 오르막길이 거의 없고 걷기가 너무 좋았어요. 올레길 추천을 하면 저는 7코스를 추천하고 싶네요. 저도 모든 사람들이 7코스를 다 좋다고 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너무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앞으로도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